야, 뭐야? 야!
일로 와.
아, 왜? 뭐?
말해봐. 네 한계가 어디까지냐? 걷고 뛰고 이제 하다하다 날아.
아, 내가 그때 너네 기억을 안 지웠던가?
역시 기억도 지우는 거였어?
아니야, 아니야. 그 혼잣말이야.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지 마.
됐고, 우리가 뭐 해줄 일 없어?
아, 해줄 일 없어.
느낌적으로 너 뭔가 갑자기 생겨난 능력으로 엄청난 일들을 하고 다닌 것 같다 이 말이지.
내 친구가 히어로가 되다니. 이제 됐어.
정신 차려. 우리가 해줄 일 없냐고.
뭐든 말해. 우린 준비 다 됐어.
2단계. 얘들아, 미안.